안녕하십니까. 명문교회 원로 목사인 이덕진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은 두 번째 기독교 핵심 기본 진리에 대해서 평신도들이 알아야 할, 반드시 알아야 할 기독교 핵심 기본 진리, 오늘 서론 두 번째 시간에 이제 같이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이제 제3과에 나오는 하나님은 자기를 나타내신다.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시는 것을 계시라고 그럽니다. 계시는 인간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을 계시라고 그럽니다. 마치 캄캄한 어둠에서 점점 점점 밝아오는 것처럼 여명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어둠에서 척척 거치면서 이제 환하게 밝아오는 여명. 이것이 이제 우리 인간 세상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 않습니까? 하루에 해가 뜨면으로 일과가 시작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의 계시도 점점 점점 나타나는 것. 그래서 계시는 이제 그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는 것을 한마디로 계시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제 계시는 예전에 고 박영용 박사는 정체를 드러낸다. 구약에서는 이 구약 성경 관점에서 보면은 벗겨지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신다는 것이죠. 이 계시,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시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자연 계시, 또 하나는 특별 계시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자연 계시를 이성 계시라고도 합니다. 이 자연 계시는 자연으로 이제 자연의 산, 하늘, 바다, 땅, 별, 그리고 바다에 사는 수많은 물고기, 또 숲속에 사는 동물, 식물들, 그리고 기이한 형상을 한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자연의 모습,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는 도무지 이걸 설명이 안 되는 이런 일들, 이것은 바로 자연을 통하여 우리 눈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세계를, 하나님 자신을 나타낸 것이라 해서 이것을 자연계시라고 그럽니다. 또 다른 말로는 이성계시라고도 하는데, 이 이성계시로서는 완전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자연계시는 자연의 질서와 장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보여주시는 것. 해, 달, 별, 푸른 하늘 은하수 그러잖아요. 바다, 높은 산, 사계절, 낮과 밤, 이런 것은 자연 질서를 통하여 보여주시는 세계죠. 또 둘째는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세계를 알 수 있게끔, 죄는 멸망받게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선을 통하여 이기게 하시는 역사를 통한 교훈을 우리가 받으면서 자연 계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인간에게도 하나님을 닮은 점이 있기 때문에 양심의 소리를 들으면서 전능자가 있다는, 신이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나마 깨닫는, 이것을 우리는 자연 계시 또는 일반 계시라고 그럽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요, 그런 거 없어. 하나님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존재야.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을 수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장 18절부터 23절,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의 진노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연계시로, 일반 계시로는 깨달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확실하게 하나님을 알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한계에게 자연계시, 일반 계시의 한계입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하나님 자기를 나타내신 것이 특별 계시인데, 특별 계시가 뭐냐면 한마디로 하나님 성경 말씀입니다.
타락한 인간이 일반 계시만으로는 구원의 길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구원의 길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특별한 계시를 주셨는데, 이것이 뭐냐면 택한 백성이 믿도록 하여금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하나님 말씀이 바로 특별 계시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성경을 믿기 시작하는 것은 은혜 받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시작했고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특별 계시는 구원의 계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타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일반 계시하고 달라서 특별 계시는 선택받은 구원받은 백성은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어지는 거예요. 구약시대 때는 꿈이나 환상이나 음성을 듣기도 했고 또 여러 가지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이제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 말씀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받은 하나님 백성과 교제 회복을 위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택하신 백성을 변화시켜서 자기 백성 만드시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특별 계시의 성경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믿도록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신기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게 믿어지느냐? 홍해가 갈라지는 것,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는다. 에이, 이거는 말도 안 된다. 근데 진짜 구원받은 백성은 믿어진다니까요. 참 바보가 된 것처럼 믿어진다니까요. 문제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순간에 성령이 우리 마음을 붙들어서 영의 눈을 열어서 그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신 거예요. 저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서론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성경이 뭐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가 성경을 홀리 바이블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록한 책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언제 기록했는가? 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성경은 주님이 태어나시기 전인 1500년 전부터 기록되기 시작하여 주님이 태어나신 후 100여 년 가까이 약 1600년간 선지자, 사도 등 36명, 구약 기자들 28명, 신약 기자들 8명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받아 후세에 전하기 위해서 문자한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은 AD 90년경에 얌니아라는 회의에서 39권을 정식으로 정경으로 채택을 합니다. 397년 카르타고 회의에서 27권이 마지막 정경으로 채택됨으로 정경 성경이 66권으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신학교 가면은 사실 어지간한 믿음이 없는 사람 신학교 가놓으면 더 골치 아파요. 그래서 사실은 신학교는 은혜 받은 자, 하나님께 분명히 소명받은 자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신학교 가면은 뭐 이 성경을 보고 뭐 기계적 영감, 유기적 영감, 사상적 영감 막 골치 아픈 거 가르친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성경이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과 하나님의 사이에 유기적으로 영감이 된 거다. 기계적으로 마치 도장을 찍듯이 기계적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 불러주고 썼다. 기계적으로. 이 기계적 영감이에요. 유기적 영감. 이거는 하나님과 신과의 관계에서 쓰여진 말씀이고, 하나는 기계적으로 찍었다는 거고, 하나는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사상만 영감이 된 것이고 기록자에 의해서 기록이 됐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해석하는 게 다 달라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유일무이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그렇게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증거가 있는가? 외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통일성이 있습니다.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에 생명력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이 그대로 능력으로 힘으로 나가니까요. 생명력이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성경 말씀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니까요.
둘째는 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영감되어 있다는 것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다 짝이 있도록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34장 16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성경 자체가 하나님 말씀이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천주교회는요, 여러분, 외경이란 것이 있습니다. 외경이 15권이나 있어요. 정경을 캐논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뭐 이런 것들이 꽤 있어요. 뭐, 예? 므낫세 기도, 에스드라스, 뭐, 이 별 희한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경은, 예? 바로 66권인데, 이 순서가 언제 정해졌냐면 1647년 웨스트민스터 회의에서 5, 6개월간의 시간에 걸쳐서 지금의 순서로 결정이 됩니다. 외경에는 토비트, 유디트, 바룩서, 예레미야, 뭐 편지, 마카비, 상하, 수산나, 새 청년의 노래, 벨과 용, 에스더 속편, 집회서, 에스드라, 므낫세 기도. 요즘에는 므낫세 기도는 천주교에서도 뺐다고 그래요. 이 복잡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경 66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성경을 소중한 줄 알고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은 죄에 빠진 인생을 구원하러 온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구약 성경부터 쭉 전부 나타나는데, 우리가 이렇게 쉽게 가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 마지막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그러면 알아야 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구원에 완전케 하기 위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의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이요, 고달픈 인생의 유일한 나침판과 같은 것입니다. 또 성경은 죄 많은 세상 속에 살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바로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마디로 잘 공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성경은 66권으로 이제 모세오경 그리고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기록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진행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우리 주일학교 때 가르쳐놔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저는 학교 교사 시절에 하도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운 내 삶의 30대에 죽음의 강을 건너오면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인가, 이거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존재하는 것인가, 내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간절히 간절히 정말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시골 학교에 머물던 5년간 아마 통틀어 100독 이상은 넘었을 겁니다. 어떨 때는 1년에 약 30독 가까이 읽기도 했습니다. 의무적으로 읽기도 했고요. 죽기 살게 읽고, 지금 그 끝에 목회를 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하고, 이제 한국 교회에 이게 너무 기독교 핵심 기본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성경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약부터 천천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은 1189장인데요. 하루에 구약 3장, 신약 1장을 읽으면 1년에 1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막 그거 힘들 사람은 성경을 아예 안 읽으려고 하면은 그 힘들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건 읽어야 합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으로 읽고 그 말씀이 어느 날 읽어놓은 말씀이 기억나면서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고 또 나 보내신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읽은 말씀이 내 영혼에 오면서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변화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구약 신약 성경을 읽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경을 가장 가까이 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말씀에 정말 붙들린 그런 삶이 새로운 세계로 바뀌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